빈펄에 있는 키즈 카페에 왔어요. 그림도 그리고 색칠하는 것도 있고. 재밌어?
네. 엄마, 저기 반대쪽 봐봐.
반대쪽에 뭐가 있어? 우와. 장난감도 진짜 많이 있고.
지금 그게 여기까지 와서 동영상
음. 이렇게 애들 색칠할 수 있는 게 한국 돈으로 오천 원.
보겠다 이러라.
여기 돈으로 만동이에요. 어른들 아이들 놀 수 있게 하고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낮잠 자는 데도 이렇게 있고요. 중간에 잔디밭 있고 채광도 너무 잘 되고요. 애들용 화장실. 소피 재밌어? 뭐가 제일 재밌을까? 우와. 그 집이 제일 재밌어? 짜자잔, 안녕. 오잉. 오잉. 밖에 야외 놀이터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소피, 여기 어딘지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가 어디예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좋은 고침대 아니에요?
어? 여기 키즈 카페 아니에요? 어디로 뛰어간 거야? 루시 언니랑 준이 오빠는 그림 그리기 삼매경? 이야, 멋있다. 어제 루시가 색칠하다가 만 라푼젤. 마음에 드는 장난감 꺼냈어?
여기 네트워크 상황이 안 좋아서 실시간 방송을 계획만큼 못했어요. 오, 그래도 여기 키즈카페 이렇게 중간에 넓게 햇빛 들어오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수영장도 있고. 그러네. 소피, 우리 이제 가서 편집해서 영상 많이 올리자요.
근데 이것 보세요.
네.
이거 아래 봐요. 여기 나비 보세요.
어. 나비가 있어요.
나비가 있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뚜껑입니다.
네. 뚜껑입니다. 우와, 거울이 있어요.
네.
소피, 이제 친구들한테 소피 나중에 또 만나요 인사하고 이제 네, 안녕.
또 만나요.